오늘 30주일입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30주일. 오늘 제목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희생을 바라보며 사는 삶입니다. 왜 이렇게 제목을 잡았냐면 우리가 지금 성례, 특히 이제 성례 중에서 성찬에 대한 내용을 나누고 있죠. 이 성찬 예식은 그냥 하나의 그냥 어떤 세레모니로 끝나라고 예수님이 제정하신 거 아닙니다. 실제로 그 성찬을 통해 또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전 인생의 삶에 중대한 영향을 끼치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 주에 이제 성례를 진행할 세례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성찬식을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우리가 정말 올바른 교회로서 나아가기 위해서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우리 정말 기도하시고요. 아까도 우리 헌법에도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걸 위해서 같이 기도, 준비 기도로 같이 모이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사실은 뭐 그 전에 우리가 신앙생활 생각하면 참 뭐랄까 참 죄송한 게 많죠. <laughs> 하나님께 참 너무 막 이렇게 규율 없이 우리의 감정, 또 어떤 우리의 인간의 메시지 이런 걸로 너무 신앙생활이 된 것 같은데, 이제는 우리가 진짜 철저하게 성경대로, 우리가 성경대로 하다 보면은 반드시 우리가 충돌되는 지점이 하나 나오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의 어떤 전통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전통과 또 충돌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데, 그때마다 우리 교회가 모든 행동과 의사결정을 철저하게 성경대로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80문, 81문, 82문인데요. 오늘 성찬과 로마 가톨릭 교회의 미사를 비교하는 것이 80문이고요. 그러면 이제 성찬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그래서 그러니까 81문에 그러면 성찬은 우리에게 무슨 실제로 유익을 가져다 주는 거냐라는 부분하고 또 연결이 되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82문에 이 82문은 규제입니다. 규제. 그러니까 성찬에 아무나 참여해도 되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무나 참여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규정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제목하고의 연관성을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성찬은 한 번의 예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평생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시행되어야 되고 또 우리가 참여를 하면서 거룩하고 또 정확하게 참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희생을 바라보면서 사는 삶은 어떻게 변화되어지냐 하니까 반드시 거룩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열망부터 생깁니다. 내가 아따 거룩한 내가 지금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 이전에 거룩한 삶을 열망해요. 그게 첫 번째 변화입니다. 첫 번째 변화면서 가장 중대한 변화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결국에는 죄와 계속 씨름하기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냥 씨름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도움을 받으면서 그걸로 이기는 것이지 우리의 육신의 본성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교제 시간에도 나누고 그러지만 뭐 당장에 누가 나에게 돌만 던져도 욱하는 게 돌이 뭡니까? 표정으로 인상만 써도 우리 마음에는 이 분개가 일어나잖아요. 애들만 보더라도 뭐 조금만 해도 막 얼굴 인상 쓰고 그게 우리 육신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절대로 우리가 거룩으로 갈 수 없는 삶인데 그리스도의 고난과 희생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 거룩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싶어하는 거죠. 그 계명의 핵심이 바로 사랑이었으니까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제 80문에 해당하는 건데요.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바라봅니까? 그리스도의 희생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진짜 요번에 마지막 주에 성찬 참여하면서 진짜 이 의미를 마음에 담고 참여해 보세요. 그 잔을 받으면서 또 떡을 떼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고난, 희생, 그리고 이 속죄는 단번의 속죄죠. 근데 로마 가톨릭 교회의 미사는 오늘 여기서 지적을 하는 것이 뒷부분에 괄호친 부분이 나오죠. 사제들에 의해서 매일 드려지지 않는다면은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단번의 속죄 사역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격하시키는 거죠. 그리스도의 단번의 속죄입니다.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는 자는 지금도 죄 용서받고 구원함을 받습니다. 그 단번의 속죄. 우리 히브리서 통해서 봤잖아요. 영원한 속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고 믿고 찬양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내가 죄 용서받고 죄 씻음 받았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감사하고요. 그래서 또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은 실제로 어디 계십니까? 보좌 우편에 계신 거죠. 인성으로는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의 이 땅에서 우리의 경배가 그리스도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께 우리가 성령으로 연합되었음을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마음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가 떡과 피를, 음료를 떼면서 마시면서 육신으로는 연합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 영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연합이 되고 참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제 바라보게 되어진다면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면서 거룩한 삶으로 자꾸 이끌림 받는 거죠. 왜? 이 성찬 예식을 할 때 실제로 성령으로 연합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되게 그러니까 엄숙하고 거룩하게 집례가 되어져야 되는 게 맞죠. 이게 어마어마한 거룩과 신비의 시간이니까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가톨릭 교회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게 그 순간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laughs> 변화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성령으로 연합되는 겁니다. 실제로 그게 예수님의 피와 살은 아니지만 성령으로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님과 연합되는 겁니다. 굉장한 시간이죠. 그래서 아까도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점심에 교제하면서 얘기했지만 정말로 올바르게 회복되고 시행돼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입니다. 그리고 세례도 마찬가지고, 세례도 막 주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의 물과 피의 성령으로 죄심 받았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이미 세례를 받은 사람도 자기의 그 세례를 기억하면서 자꾸 죄와 멀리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올바른 말씀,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이 올바르게 시행되어져야 됩니다. 이 주님이 제정하신 것을 올바르게 시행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사실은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성전 청소하셨잖아요. 도둑의 소굴이 되고 만 겁니다. 지금의 우리가 교회들을 봤을 때 돈, 자리 요거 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교회들이. 사실 예수님 보실 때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사실은 교회가 교회가 아닌 그런 곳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규모나 어떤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올바른 말씀과 성례가 계속 진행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마음에 딱 담으시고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주는 효과가 있죠. 죄를 슬퍼하게 만듭니다. 아, 내 정말로 내가 너무 죄를 사랑하는구나. 근데 이제는 죄를 슬퍼하게 만드는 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으로 인해서 죄가 용서받고 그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내 연약함이 가려졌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성찬을 우리가 제대로 참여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화되어집니다. 무슨 믿음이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요. 그리스도의 피와 그 성령의 능력을 더욱 믿는 믿음을 강화하면서 아까 오전에 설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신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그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는 자들을 위한 겁니다. 그냥 내가 교회 다니고 세례교인이니까 참여하기 위해서라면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 언약적 저주가 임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1장에 바울이 분명히 그거를 지적하죠. 우리 81문에 나오지만 우리 고린도전서 이 11장 26절 31절 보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성찬식이 보이는 주의 말씀이에요. 보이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떡과 이 잔을 마실 때마다 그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 예식에 함부로 참여하면 죄 짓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합당하게 시행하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은 죄 짓는 거죠. 그러니까 성찬식을 진짜 올바르게 해야 되고 1년에 두 번만 할 게 아니라 정말 할 수만 있다면은 1년 52주 계속 해야 되죠. 우리가 만약에 그게 조금 좀 기도하면서 연구를 해가지고 매주 가능할 것 같으면 진짜 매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28절에 보면은 사람이 자기를 살피라고 그랬어요. 아까 헌법에도 나왔죠. 이 성찬을 집례하는 목사도 자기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진짜 성찬식 진행하기 전 주에 한 주간의 삶을 우리가 진짜 엄숙하게 해 나갈 필요가 있죠. 그래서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병 걸려요, 병. 그래서 올바르게 성찬을 진행하고 하면은 우리의 마음의 병도 당연히 치유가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완전히 잠겨버리는, 우리의 마음이 거룩하게 되니까 우리의 영혼이 치유받으면 우리의 마음도 치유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목적과 시간표에 따라서 우리의 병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육신의 병도. 그 믿음을 가지고 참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언약적 저주를 분명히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30절에 너희 중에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이 성찬에 대해서 아주 경거망동하게 시행을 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 성찬 예식에 대해서 너무 시행을 안 하고 함부로 참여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음행의 문제 있었죠. 이 문제가 사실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참여를 해야 되겠고, 우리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죠. 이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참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죄를 미워하고 있는가? 이거를 질문하면서 참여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나는 정말 새로운 삶을 원하는가? 새 생명의 삶이죠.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고 싶은가? 그거를 우리는 열망하면서 참여를 해야 돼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원동력은 우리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 안에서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같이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잠언을 예전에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제가 마태복음 5장 이제 3절부터 이 산상수훈에 대한 부분을 읽으면서 예수님 팔복에 대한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걸 한 절 한 절 하면서 보면 정말 예전에는 몰랐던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마음? 아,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 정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애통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눴죠, 제가. 애통하라고 했는데 우린 지금 뭐에 애통하냐? 대부분 애통한 게 뭐죠? 내가 돈이 없어서. 억울해. 그래서 얼마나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병들었냐면요. 남이 돈 많이 벌면 우리나라가 어떤 민족이었습니까? 어떤 민족성이었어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 와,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과 너무 거리가 먼 거 아닙니까? 이게 죄예요. 뭐죠? 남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가 깔려있는 겁니까? 탐욕. 십계명에서 얘기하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남의 집에 아내를 탐하지 마라. 뭡니까? 탐심, 탐욕. 뭐라고 그랬어요, 성경에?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 예수님의 가르침과 거리가 먼 민족, 민족성.
이런 지금 사회 속에 저는 다 인과관계를 모르지만 사람들이 왜 물론 굳이 이런 얘기를 설교 시간에 다 못하죠. 하지만은 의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돈 많이 버는 걸 왜 이렇게 시기를 할까? 이런 좀 생각도 많이 해요. 사람 제 입장에서는. 나름대로의 다 양쪽 사이드에 의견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민족성 자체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걸 못 봐요. 열심히 그러니까 막 부정한 재산을 축적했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도 자꾸 핑계거리를 찾죠. 그리고 나 자신의 발전은 없어요. 늘. 민족성 자체가. 깎아내리기나 하고 요행 말하고 이런 민족성입니다. 근데 우리가 애통해라고 하면 그런 것만 애통하고 있지. 진짜 애통은 뭐냐? 그래서 나눴죠. 우리 죄에 대해서 진짜 애통하고 있냐. 근데 이 나의 죄 안에 애통은 없는 거예요, 사람. 남의 막 그런 걸 보면서는 하지만은 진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내 죄를 너무 사랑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애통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애통한 자 복이 있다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뒤에 걸 얘기하죠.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배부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이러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참여하면서 정말 우리가 성령에 붙들리고 그리스도의 피에 붙들린 새 생명을 살아가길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참여한다면 우리의 성찬식이 굉장한 이 성령의 역사로 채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과 교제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이 우리에게 얼마만큼 풍성하게 적용이 되고 변화되는지 우리 교회가 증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바른 말씀과 이 성찬의 집례를 통해 정말 우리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럼 우리가 증인이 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82문 마지막 부분에 보면 믿지 않는다고 말하고 경건하게 살지도 않는 사람들 성찬에 참여하게 해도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죠. 언약적 저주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권징과 연결돼 있어요. 권징. 권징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앞에 덕스럽지 않은 그런 삶의 사람들을 권징하라고 했습니다. 권징. 그래서 우리 그때 히브리서 10장이었죠. 10장에도 나오지만은 서로 권면하고 또 그 권면이라는 걸 굉장히 원어에서 강하게 설명했다 그랬죠. 그건 굉장히 막 강요하다시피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 막 이렇게 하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권징도 같은 부분입니다. 덕스럽지 않게 자꾸 살아간다고 했을 때는 직분자들을 통해서 목사와 장로를 통해서 분명히 권면하고 해야 돼요. 그랬을 때 이게 고쳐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성찬에 참여를 못하게 만드는 권징입니다. 징벌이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왕따 시키는 것처럼 같이 다 성찬하고 있는데 참여 못해. 뭐 굉장한 징벌이죠. 그래서 뭘 깨닫게 하는 겁니까? 죄를 깨닫게 하고 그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게 만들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도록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교회 안에서 많은 신자들이 사회에서 욕을 먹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냥 일반 성도가 아니라 오히려 장로, 목사 이런 직분자들이 사회에서 더 욕을 먹고 있는 그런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왜 이런 부분들이 올 수밖에 없었냐. 올바른 말씀과 성례가 진행되지 않고 어지럽혀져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한국교회가 이미 주님의 심판을 받은 것일 수도 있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말씀과 성례가 올바르게 집례될 수 있도록 정말로 기도하시기 바라고 저도 엄숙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한번 해보자, 뭐 아니면 혹은 뭐 장난식으로 이런 성례가 집례가 되면 안 되고 정말 우리가 이 한 달 동안 기도하면서 시행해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교회의 중요한 전통이 돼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올바르게 성례가 진행되어져서 우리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교회로 인도를 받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힘쓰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